운동. 우리가 모두 하고 싶어 하지만 아시잖아요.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를 맡았다. 해야 할 집안일이 너무 많다. 새해에는 반드시 시작하고 말 거다. 뭐 그런 거죠. 예, 우리 모두 변명거리를 가지고 있지만 운동을 전혀 하지 않는다면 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자, 여기서 제 목록을 검토해보죠. 1번. 나쁜 안색. 운동은 혈액을 순환시킵니다. 혈액순환이 좋으면 피부 세포가 필요한 영양분을 얻게 되는데, 만약 필요한 요소를 얻지 못하면, 즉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돕지 않으면 여드름이 생기고 피부가 칙칙해지고 주름이 생깁니다. 2번. 가려움증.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신체는 낮은 활동성에 익숙해집니다. 친구가 산책이나 동네 한 바퀴 자전거를 타자고 제안했다고 해보죠. 갑자기 움직임이 빨라지면 혈액순환이 광란의 도가니에 빠집니다. 혈액이 근육과 피부로 돌진해서 늘어난 압력은 피부신경을 간지럽히기 시작하고 미칠 듯이 가려워질 거예요. 3번. 숨 가쁨. 친구와 함께 산책하면서 허벅지를 긁는 동안 숨이 가빠지는 것도 느낄 거예요. 평소에 전혀 운동을 하지 않다가 신체 활동이 갑자기 늘게 되면 숨을 쉬기가 힘들어질 겁니다. 계단을 조금 오르거나 버스를 잡으려고 달리거나 집안 청소를 하는 것만으로도 숨을 헐떡거리게 될 거예요. 4번. 에너지 부족. 하루의 대부분을 앉아서 보낸다면 생기 있고 활기차게 느껴질 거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그건 혈관을 통해 흐르는 혈액과 관련이 있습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증가시키는데 혈액순환이 근육뿐만 아니라 온몸 안의 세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미 알고 계시죠? 규칙적인 신체 활동이 없으면 모든 시스템이 정지 상태가 되고 에너지 수준이 곤두박질칩니다. 5번. 잠 못 이루는 밤. 낮 동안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몸은 수면 모드로 들어가는데 어려움을 겪을 거예요. 하루 종일 피곤하고 기운이 없었다고 해서 잠잘 시간이 됐을 때 즉시 잠이 들 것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운동은 몸을 지치게 하기 때문에 잘 시간이 되면 여러분의 몸은 필사적으로 휴식을 갈망하게 되죠. 6번. 단 음식 갈망. 운동을 하지 않는 것으로 인한 많은 결과들은 서로 연관이 있는데요. 이 부정적인 영향은 낮은 에너지 수준에서 비롯됩니다. 여러분의 몸은 에너지를 증가시키기 위해 빠른 연료 공급원으로 단 것을 갈망합니다. 문제는 정크푸드와 카페인으로 배를 채우면 얼마 되지 않아 피로감이 몰려온다는 겁니다. 즉, 사탕이나 탄산음료를 많이 섭취할수록 몸은 계속해서 더 많은 단 음식을 원하게 됩니다. 7번. 머리가 멍함. 만약 혈액순환 문제와 숨가쁨으로 인해 두뇌가 많은 산소를 공급받지 못한다면 두뇌는 최고의 상태로 작동할 수 없습니다. 규칙적인 신체 운동이 없다면 일에 전념하고 집중하며 정보를 처리하는데 어려움을 겪을지도 몰라요. 방에 들어가서 뭘 하러 왔는지 잊은 적이 있나요? 바로 그런 경우죠.
8번. 어지럼증. 규칙적인 운동을 하지 않으면 혈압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만일 혈압이 낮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무언가를 떨어뜨리는 것을 줍기 위해 머리를 낮췄다가 일어나는 순간 갑자기 어지러움증이 느껴집니다. 만일 혈압이 너무 높다면 잦은 두통과 불규칙한 심장박동, 그리고 심지어 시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9번. 잦은 병치레. 일반적으로 활동적인 생활 방식으로 인한 숙면, 건강한 식습관 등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만약 나무늘보처럼 살고 있다면 직장에 결근하고 학교에 결석하는 날이 더 많아질 거예요. 일과 공부를 피한다고 좋아하기 전에 약해진 면역 체계는 감기나 독감보다 훨씬 더 무서운 병에 몸을 취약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세상에 퍼져 있는 정말 고약한 세균과 감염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몸의 방어 시스템을 잘 갖춰야 합니다. 10번. 약한 근육. 근육을 움직이지 않는다면 근육은 힘을 키우지 못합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시장 바구니를 집으로 들고 가는 것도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오래 서 있기만 해도 지칠 수 있어요. 11번. 부상. 근육의 힘을 기른다는 것은 종종 균형을 개선하고 정신을 명료하고 예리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장 바구니를 들다가 근육이 무리를 해서 허리를 삐끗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아니면 무게를 견디지 못해서 장바구니를 떨어뜨려서 통조림들이 발 위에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아야! 아니면 왼손에 든 가방이 오른쪽 가방보다 더 무거워서 균형을 잃고 넘어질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운동은 부상이 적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12번. 뻣뻣함. 근육을 사용할 때 힘만 기르는 것이 아닙니다. 유연성도 기르게 됩니다. 운동의 형태로 스트레칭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근육이 아프고 관절이 뻣뻣하다는 뜻이죠. 물론 제 다음 요점은 이것을 더 악화시키는 건데요. 13번. 잘못된 자세. 근육이라고 하면 아령을 들어 올리고 슈왈츠네거처럼 근육을 뽐내는 것을 연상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근육은 훨씬 더 중요해요. 걷거나 앉거나 서 있을 때 몸을 똑바로 세우기 위해 근육이 필요합니다. 근육이 약하면 종종 등이 구부러집니다. 그러면 자세가 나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등과 목의 통증입니다. 하지만 내장에 가해지는 압력 때문에 혈액순환과 장기 기능도 저하하게 됩니다. 14번. 소화장애. 내장에 압력을 가하고 산소 공급도 제대로 안 되고 정크푸드로 가득 채운다면 내장이 제대로 작동할 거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게다가 몸이 활동 정지 상태이기 때문에 신진대사도 정지합니다. 그러면 위산 역류, 가스, 변비와 같은 소화기 문제가 생겨요.
15번. 뼈 문제. 운동은 뼈도 튼튼하게 해줍니다. 웨이트리프팅이나 달리기 또는 조깅과 같은 높은 충격의 운동은 뼈를 압박하는데요. 여러분의 몸은 뼈를 강화하는 것으로 반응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뼈의 밀도가 떨어지고 더 약해집니다. 골절과 골밀도 손실의 위험이 더 높다는 것을 의미하죠. 골밀도 손실은 특히 위험한데요. 왜냐하면 너무 늦기 전까지는 증상을 제대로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16번. 정신건강 문제. 두뇌에는 행복 호르몬이 있습니다. 신체 활동은 이 기분 전환 호르몬 생산을 증가시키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우울증, 불안감, 감정의 기복이 나타나거나 악화될 수 있습니다. 제게 행복한 호르몬을 주세요. 17번. 만족스럽지 않은 자화상. 자, 여기서 정리를 해봅시다. 힘도 없고 근육도 약하고 잠도 못 자서 눈 아래 다크서클이 생기고 피부도 안 좋고 자세도 구부정합니다. 별로 좋은 그림이 아니죠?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문제가 아닙니다. 운동을 하지 않은 것으로 인해 나타나는 신체적 결과 때문에 자존심과 자신감이 땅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과 어울리기도 싫어지고 거기부터 문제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자존심을 뭉개는 또 하나의 요인은 18번. 당연히 체중 증가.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에너지 수치가 낮다는 것은 신진대사가 느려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온갖 정크푸드를 갈망하지만 신체 활동으로 여분의 칼로리를 소모하지 않습니다. 칼로리는 그대로 남아있게 되고 지방은 쌓이고 놀랄 일도 아니지만 체중 증가가 뒤따릅니다. 자바 더 헛의 몸매를 목표로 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에게 헬스장에 가고 트랙팀에 합류하거나 형제 자매나 룸메이트의 방을 값비싼 운동기구로 가득 채우라는 설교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홈트 공간을 만드는 것도 재밌긴 하죠. 아니면 비활동적인 생활 방식의 주범인 TV 시청과 비디오 게임을 아예 그만둬야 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극단적인 조치는 필요 없어요. 그저 밖에 나가서 움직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하룻밤 사이에 180도 변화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간단히 하세요. TV 시청 시간을 제한하고 끝나면 동네 한 바퀴를 산책하세요. 규칙을 만드세요. TV 1시간당 신체 활동 20분 같은 식으로요. TV를 볼 때도 광고 시간에 크런치, 팔굽혀펴기, 플랭크를 하세요. 저는 가끔 축구를 볼 때 실제 경기가 벌어지는 동안 가능한 한 열심히 제자리 뛰기를 하고 경기가 끝나면 멈춥니다. 확실히 땀을 뻘뻘 흘리게 되죠. SNS를 확인하고 싶은가요? 그러면 점핑잭을 먼저 하세요. 시간 제한을 꼭 정하세요. 공짜로 SNS 확인을 할 순 없죠. 커피가 내려지기를 기다리고 있나요? 기다리면서 스쿼트를 하세요. 서서 양치질만 하지 마세요. 지루하잖아요. 한쪽 다리를 들고 양치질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고양이 꼬리를 밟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아침에 준비할 때 음악을 켜고 춤을 추세요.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방법입니다. 제 이웃들은 싫어하겠지만요. 일상생활에 신체 활동을 포함시킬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추천하는 방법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마음껏 창의력을 발휘하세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려면 친구와 함께 할 수도 있어요. 친구들과 함께하면 경쟁심이 생기기 때문에 더 흥미로워집니다. 누가 더 런지를 많이 하는지 내기를 하세요. 함께 농구 게임을 하세요. 새로운 관심사를 찾고 새로운 친구들을 사귈 수도 있어요. 천천히 시작한다면 여러분의 몸은 이 새로운 건강한 생활 방식에 잘 적응하게 될 거예요. 매일 작은 일을 하기로 약속하고 건너뛰지 마세요. 그러면 결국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갖게 될 거예요. 지금 저는 우편물을 확인하러 가면서 운동을 좀 해야겠네요. 여러분, 오늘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다른 비디오들도 있습니다. 왼쪽 혹은 오른쪽을 클릭하시기만 하면 돼요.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